이거 영, 영, 일, 그치? 영, 영, 일이나 영, 영, 일이나 이거 다 똑같은 걸로 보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순서 필요 없이 이거의 순서상의 개수를 생각하면 되니까 여기서는 하나씩 이렇게 x가
뒤집는 건 또
왜, 왜, 왜? 아, 거기 돌려서 하는 건 같은 거라고 거기 나왔어.
뒤집는 거예요.
뒤집는 것도 같다고 나왔어. 그러니까 야, 기억 첫 번째 거하고 얘랑 얘가 있잖아. 이거 돌리는 거지? 대칭 돌리는 거 다 같은 거라고 했어. 같은 모양 다 똑같다고.
항상 뒤집는 거 계속 돌리고 나니까
이상한 거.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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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는 이거잖아.
x가 영이야. 야, 졸려하지 마. x가 영일 때는 먼저 요거 먼저 하자. 영, 영, 십팔. 영, 영, 십팔은 뭐야? 영, 영, 어떻게 해도 영, 영, 십팔이지. 요렇게. 요렇게 하면 얘가 영, 영, 십팔 되는 거 맞아? 아니, 요, 요게 영, 영, 십팔이지. 맞지? 이거 영, 영, 십팔. 얘하고 얘 사이 십팔 개. 그치, 현재. 거기 또 둘이 친구지? 둘이 친구. 뭐, 뭐 하다 온 거야? 학교에서. 이거 봐. 영, 영, 십팔. 이거 개수 다 돼. 영, 일, 십칠. 영, 이, 십육. 요렇게 되는 거야. 맞아. 티 좀 내. 티 좀 내요. 알았어. 다. 뭔 소리지? 영, 삼, 그만. 십오. 점점점점 해가지고 영. 어디까지 가니? 같은 거 나올 때까지. 십팔이니까 영, 구, 구까지 가지. 총 몇 개? 옆에 쓸게. 몇 개야? 아홉 개. 아홉 개. 열 개지, 열 개. 십팔이니까. 열 개. 요렇게. 두 번째. 이제 느낌이 오죠. x가 일일 때. 세세요. x가 일이면 일, 일, 영은 할 필요 없는 거야. 여기 있을 거니까 일, 영. 그러니까 큰 쪽으로 가면 돼. 그래서 일, 일, 십육, 일, 이, 십오. 요렇게. 그러니까 같은 것끼리 어디까지 가니? 일, 십오니까 십칠이야. 그러면 어, 팔, 구까지 가지. 일, 팔, 구. 맞지? 총 이거 몇 개야? 여덟 개 맞니? 느낌이 와. 됐어. 이제 가 돼. x가 일일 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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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 이, 삼, 십삼, 이칠칠. 이거 몇 개? 여섯 개.
칠칠이
이칠칠 십육이네. 이팔팔. 말, 이팔팔이죠. 일곱 개. 너희 이거 서술형 하면 이거 다 써야 된다. 아니, 다 쓰는 게 아니라 점점점은 해야지. 얘를 보고 이렇게 분류를 해놔. X가 삼일 때 삼, 삼, 십삼 이렇게 봤지. 그러면 아이고, 십, 십이. 그러면 삼, 사, 십일 이렇게. 그치? 음. 그래서 이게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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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팔. 맞지? 삼, 칠, 팔까지. 얘 몇 개야? 다섯 개. 그죠? 거의 다 했죠. 얼마 없죠. 사칠, 사칠칠이지.
곡점점점 앞에 두 개씩 써야 돼.
어?
서술형 같은데.
음, 써주는 게 좋을걸? 그치? 그럼 네 개. 여기. 다 했잖아. 이거 얼마 없죠? 끝! 두 개. 오오팔. 두 개. 이거 같이 잘못됐어.
육육육 없어.
응? 육육육 다음 거. 아! 한 개. 다 더하면 다. 오케이? 이렇게 사야 돼. 일명 노가다. 뭐 또 다른 방법 있나? 기적인 방법. 없을 거야. 그러니까 삼각형 모양은 이렇게.
다 있는데.
아, 해설지가, 해설지가 좀 다르네.
아.
해설, 그러니까 답은 똑같은데 해설지는 얘를 삼으라고 해놨던데 답은 정확히 나왔어. 어, 됐어요? 십칠 번. 이거 봐. 칠 번.
에스 원. 야, 그게, 그게 뭐냐면, 그게 뭐냐면, 그러니까 아마 그런 문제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너희 그, 뭐지? 학교에 분명히 그렇게 나올 거야. 처음 보는 도형 같은 게 나와서 처음 보는 개념. 그래서 국어를 잘해야 돼. 독해를 잘해야 돼. 이 문제가 무엇을 질문하는가? 그걸 너희가 바로 파악을 해야 돼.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점이 모두 몇 개 있냐면 한 변당 다섯 개씩 있어. 근데 길이가 사래. 그냥 하나, 둘, 그러니까 어떻게 그리면 되냐면 가운데 점을 찍고 그 가운데 하나 더 하고 요렇게 하고 가운데 찍고 이거 하나 하고 요렇게 하고 가운데 찍고 요거 하나 하고 이렇게 하고 가운데 찍고 요거 하나 하고 요렇게 했어. 야, 졸지 마. 어, 오늘 지금, 지금 저 졸린 사람 뭐, 졸린 사람 손 좀 들어봐. 한 명 완전 갖고. 하나, 둘, 셋, 넷. 그럼 요, 어, 요거 좀 쉴 테니까 좀만 힘 좀 내봐요. 마음이 아프네. 응? 근데 왜 조는 거야? 자, 제일 졸릴 때가 원래 점심 식사인데 지금 왜 졸?
저녁 식사.
아, 이거 봐봐. 여기서 점이 있는데 그냥 어떻게 하면 뜻이 바로 뭐냐면 가장 이거 여기에 선을 이렇게 딱 근대. 그래서 여기서 요 넓이와 요 넓이인데 여기서 말한 건 가장 큰 도형의 넓이. 그럼 얘가 에스 원이겠다, 그치? 그 다음에 도형의 넓이 얘가 에스 투라는 거야. 알겠어? 어. 근데 이 도형의 총 넓이는 얼마야? 십, 십육이잖아. 사, 사, 십육이니까. 그치? 그럼 너희가 알다시피 이 간격은 일이야. 그럼 얘가 그러면 에스 원 대 에스 투 얘를 구하는 건데 에스 원 대 에스 투인데 지금 문제는 에스 원이 큰 거야. 그러면 에스 투가 이분의 일이야. 요 넓이가 이분의 일이야. 그럼 요 넓이는 얼마니? 이분의 삼십일이지. 오케이? 합쳐서 십육이 돼야 되니까. 태양아, 정신 차려. 어? 선생님 조금 이거 봐봐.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얘를 그럼 그거를 다 구해. 다 구하는데 뭘 물어봤냐면, 아 그래, 일단 몇 개 한번 구해보자. 야, 요렇게 했어. 요 넓이 얼마니? 일. 맞아? 요 넓이 일이지. 이 넓이 일이면 얘는 십오지. 그러니까 이 비율을 구하래. 이 비율. 근데 에스 원이 큰 거야. 그럼 여기 요렇게 요렇게 하면 얼마니? 이분의 삼. 얘가 이분의 삼이야. 그럼 얘는 이분의 얼마니? 이십구지.
얘가 이면 그냥도 할 수 있겠다. 이 나오니? 이 되게 할 수 있어? 오, 할 수 있어. 요렇게 하면 돼. 요 넓이 이야. 맞니? 이 넓이가 이야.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럼 여기가 이면 여기 십사. 이렇게 쭉 하래. 그런데 여기서 구하라고 한 건 뭐냐면, 야, 봐봐. 여기서 구하라고 한 건 이렇게 해서 비율이 나오는데 일 번 문제가 자연수 K에 대해서 에스 원 대 에스 원은 케이에스 투라고 했어. 그럼 얘는 에스 원 대 에스 투는 얼마니? 얘가 얘한테 K를 곱하기 K 대 일이야. K 대 일인데 K가 소수인 걸 구하래. 맞아? 어, 이걸 만족하는 소수 K. 그러니까 여기서 소수 K를, K가 소수야. 그러니까 소수가 되는 K는 모두 몇 개가 있는가? 그걸 물어봤어. 오케이? 그러니까 에스 원 대 에스 투가 한쪽을 일을 만들어. 그때 K가 소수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얘 소수니? No. 얘 어떻게 만들어? 얘를 어떻게 만들어야 돼? 얘를 일로 만들어야지. 비율이지. 양변에 이를 곱해. 삼십일 대 일 맞아? 삼십일 소수야? 소수잖아. <laughs> 삼십일 소수야? 그래서 삼십일 소수. 오케이. 하나 잡았어요. 얘도 얘는 여기 일로 만들 수도 있지만 얘가 일단 분수가 되죠. 의미 없다. 얘 일로 만들면 칠하고 일이야. 오케이? 칠 소수야. 오케이. 하나 더 찾았어. 얘들아, 그럼 이제 이렇게 가야 돼. 그 다음 수는 무조건 칠보다 작은 걸 거야. 맞아? 그래. 그래서 이게 이렇게 가는 거야. 요것도 했어. 요것도 했어. 야, 그러면 요건 얼마야? 얘가 아니 넓이 요거 이 곱하기 이거니까 삼이지. 어? 여기가 삼이고 여기 십육이니까 얘는 십삼이 돼. 그치? 의미 없다. 그치? 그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만들어 가야 돼. 하나하나. 그러면 요렇게 하면 의미 없지. 그치? 어차피 이건 소, 소수 안 나와. 삼각형을
세 개 아니에요?
요렇게 할까? 이거 얼마니? 삼 곱하기 삼, 구. 이분의 구. 맞아? 이분의 구면 얘가 이분의 얼마니? 이분의 십육, 그러니까 이분의 이분의 칠. 어, 잠깐만. 이분의 삼십, 삼십이에서 구 빼니까 얼마야? 이십삼. 의미 없지? 그치? 한 개 더 나오지 않나?
삼.
그치.
네. 그러니까 넓이가 사가 될 때랑
넓이가 사가 될 때가 있잖아.
네.
넓이가 사가 될 때. 요렇게 하면 사다, 그치? 요렇게 하면 사예요. 넓이가 사가 되면, 얘가 사가 되면 얘 얼마니?
십.
십이. 그치? 약분시키면 얼마니? 삼 대 일. 그래서 삼도 찾았어. 이게 끝이야. 그래서 K 값은 얼마니? 칠, 아, 삼, 칠, 삼, 칠, 삼십일. 이렇게. 다음. 그 다음 거는 이 번인데, 이 번이야.
일 번이 자연수 모든 값을 다 구하는 거예요.
어, 그래? 그러니까 다, 다 구했잖아.
아, 아니죠. 네.
괜찮아. 자, 봐봐. 직선을 그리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봐봐. 야, 소수 K. 야, 야, 야. 그러면 먼저 저기다 진하게 표시함. 이걸 좀 지우고 갈게요. 음, 느낌이 왔죠? 얘들아, 얘들아. 이렇게 잡으면 돼. 아까 삼인 경우는 하나를 사로 잡으면 되잖아. 그럼 요렇게 잡는 거지, 그치? 요런 거 모두 몇 개니? 네 개야? 지금 거기서, 거기서 너희는 어떻게 보면 되냐면 요렇게 잡으면 좋겠는데, 얘들아, 요런 모양 모두 몇 개니? 네 개.
네.
각 꼭지점당 하나. 얘들아, 그리고
여덟 개 아니에요?
요, 요런 모양은 네 개잖아.
왜 저거 왼쪽에 그리죠?
쟤는 여덟 개 할 거야. 아, 저 정말 하루에 하면 좀 봐봐.
네.
얘도 요렇게 하면 뭐 말을 하려고 이 괜찮아.
이거 모든 수만 말하는 상관없어요.
<laughs> 아니야. 뭐,
진짜 듣는 사람 분명히 그냥 일부러 들으시고 하는 거 알아요, 쌤.
뭐 그게 아니야. 걔 좋은 애 그냥.
아,
이거 봐요. 자, 봐봐. 이 변당 두 개지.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그치? 요렇게 생긴 거 모두 몇 개? 여덟 개. 맞아? 그래서 여덟 개야. 어, 어, 그 얘가 여덟 개. 그리고 아까 처음에 잡은 요거 있지, 요거. 요, 이건 몇 개? 네 개. 그리고 칠짜리가 십사 대 이였잖아.
이는 이는 어떻게 잡았니? 요렇게 잡았지. 얘가 이죠. 맞지? 어, 근데 요런 게 모두 몇 개? 한 변당 두 개지. 여덟 개. 어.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내비 키고 오셨어요? 쌤, 쌤이 사고 다발.
어, 원형이 잠깐 쉬겠어요.
약간 뭐가 사고 다발이라고. 사고 다는 거야.